안녕하세요. 드디어 헝그리샤크 월드 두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월드에서 가장 강력한 상어인 전설의 메갈로돈을 요번에 이렇게 해제를 해서 지금 강화도 많이 해놓은 상태고요. 일단 만렙을 찍고 강화 같은 경우는 지금 만렙까지 최대치로 해주기에 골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거의 한 80%까지 강화를 끝낸 상태로 장비 같은 경우도 일단 거의 다 착용을 해서 메갈로돈 몸에 상당히 많은 액세서리들이 붙어있죠. 그러면은 요번에는 또 두 번째 지역을 한번 모험을 해볼 텐데, 저번에는 여기에 있는 태평양을 돌아봤다면은 요번에는 여기에 있는 북극해를 한번 돌아봐야죠. 북극이 지금 빙하도 많이 녹아서 그런가 빙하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과연 우리 인간들이 북극을 또 얼마나 많이 개발을 해놨을지, 과연 어떤 생태계가 우리 기다리고 있을지, 두 번째 영상은 바로 북극해 출발! 이번에는 메갈로돈이다. 후손들이 제대로 자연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조상님이 직접 출동했다. 요번에는 기리 메갈로돈으로 참교육을 시켜주지. 야, 우리 꼬맹이 녀석들 다 먹어주고, 맵 한번 보면서 저번에 헝그리를 못 먹었으니까 헝그리 한번 먹어봐야죠. 배고프다고. 오래 살았기 때문에 더 배가 고픈 메갈로길이다. 돌고래들 뭐하고 있어? 소리만 치고 광대짓을 하고 있으니까 자연이 이 꼴이 난 거 아니야. 멍청한 녀석들. 오늘 기리 메갈로돈으로 다 참교육해버린다. 좋아, 골드러시 좋아. 알파벳을 미니맵으로 한번 확인해주시면서 96배 점수 좋아. 요번에 최고 기록까지 달성을 하겠어. 닌겐들 다 덤벼라. 까불지마 닌겐들아. 니들이 개발을 벌써 한 것 같은데, 자, 오늘만큼 내가 다 처벌하겠어. 한 번 더 확인하고. 기뢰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와, 이거 뭐 기뢰가 뭐 곳곳에 다 설치돼 있구만. 좋아, 작은 거는 또 우리 메갈로돈 형님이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조스 후손이 먹지 못한 거는 내가 먹는다. 입안에서 터지는 게 뭐 맛있는 사탕이구만. 링겐도 씹어주고, 잠수정은 한 번만 부딪히면 다 터지지. 자, 사탕만 빼먹는다. 메갈로돈은 머리가 좋기 때문에. 어디서 이쑤시개가 이렇게 날라와. 아직 이빨에 안 꼈다고 닌겐들아. 이쑤시개 어디다 던지고 있어 이것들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빨에 안 끼는 게 딱 맛있구만. 자, 너도 먹고, 자, 올라간다. 미니맵 한번 확인하면서 잠수부 다 덤벼라. 오늘이야말로 북극해에서 참교육을 시전한다. 짜만 거 먹고, 뭐야 여긴 없어? 위쪽에 없죠? 조심하고, 여기 기뢰가 태평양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두 번째 지역이라서 그런지 훨씬 많죠. 좋아, 닌겐 다 먹고 알파벳 한 번씩 확인하면서 10분 이상 버티면서, 자, 우리 전설의 메갈로돈의 파워를 보여주겠다. 먹고 먹고.
자, 여기서 그렇지, 골드러시 좋아. 우리 돌연변이들도 다 먹어치우면서 역류도 할 수 있다. 정방향이구만. 터트려버리고. 오케이, 굉장히 다 먹는다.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닌겐 다 덤벼라. 니들이 만든 건 내가 다 먹어주지. 소화도 시킬 수 있는 전설의 메갈로돈이다. 으아, 터트려버려. 다 덤벼라. 닌겐들 다 어디 갔어? 쫄았냐? 별사탕들 다 어디 갔어? 사탕밖에 없구만. 뭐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데 왜 이렇게 맛이 쓴 거야? 조심하고. 큰일 날 뻔했다. 북극해에서도 인간한테 질 순 없다. 여기서 다 메갈로돈이기 때문에. 오케이, 후손아 미안해. 니들이 관리를 안 해서 내가 이렇게 왔잖아. 좋아, 150만 점에 시간은 2분 돌파. 좋아. 알파벳 한 번씩 확인하면서 우리 친구 고래도 먹고 후손들 까불지마. 가만히 있어. 다 먹어치워줄 테니까. 조심하고. 어디서 관광을 하고 있어. 골드 좋아. 한 번 더 먹는다. 눈이 지금 아이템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내가 굉장히 무섭게 생겼지. 덤벼. 좋아. 점수가 엄청나게 올라가 주시면서 뭐 벌써 170만 점이구만. 이게 바로 전설의 메갈로돈이지. 기레 먹고 알파벳 아래쪽에 하나 있죠. 좋아. 비켜 임마. 이거 뭐 그냥 고기 수준이구만 후손들. 여기 또 뭔가 하나 침몰했는데, 자, 침몰한 여객선 주변에서 기레가, 아니 뭔 기레가 이렇게 많아. 이거 메갈로돈 여행 좀 하겠나. 조심하고 통구이 시켜준 다음에 조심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오케이. 사탕 먹으면서 피 좀 채우고. 아, 조심 조심, 위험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잠깐만, 피 채워야 된다. 조심해. 폭탄 조심하면서. 와, 이게 전설의 메갈로돈이 왔는데도 이건 뭐 기뢰는 어쩔 수가 없구만. 자, 조심하고. 알파벳 저기 위에 있죠? 밑으로 가면서 좀 천천히 가야 되겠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위험해 여기. 아래쪽. 좋았어. 사탕 먹고. 사탕으로 배 채운다. 좋아. 조심하자. 큰 거. 이거 조심해. 저거 맞으면 안 돼. 도망가자. 저거는 지금 변신하지 않으면 터뜨릴 수가 없습니다. 조심해야죠. 잠깐만, 길을 좀 확보를 하고 일로 가자. 다음에 커지면 돌아온다. 기다려라. 좋아. 요것도 다 먹을 수가 있지. 난 메갈로돈이니까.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맵 한번 확인을 하고. 좋아. 폭발물 조심해야죠. 전설의 메갈로돈도 인간한테는 지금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좋아. 오징어 먹고 알파벳도 먹고 좋습니다. 맵 한번 더 확인하고 알도 먹자. 몇 개는 안 남았죠? 지금 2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사탕 먹으면서 아래쪽으로. 골드러시 좋아. 계단에 오고 한번 터졌기 때문에 한 번 더 먹어준다. 좋았어. 200만 점 돌파했죠? 좋습니다. 자, 200만 점 지금 돌파해서 쓰레기는 먹지 말고, 메갈로돈 같은 경우도 쓰레기는 소화시킬 수 없는 전설의 악어다 상어다 보니까 맵 한 번 더 확인하고 하나만 더 먹으면 변신 좋습니다. 미리 이쪽 아래쪽에 좀 정리 좀 하고.
좋았어. 미안해 후손들아. 어쩔 수 없다. 오늘만큼은 인간을 위해서 희생을 해줘야 되겠다. 다 먹고 좋아. 아, 다 먹어, 다 먹어. 먹어버려. 좋았어. 한 번 더 변신 좋아. 지금 가자. 아니다, 이거 밑에 거까지 먹고. 우리 배부른 고기들이 이게 영양소가 많기 때문에 우리 메갈로돈 조상님의 피를 전부 다 채워줄 수가 있어요. 좋아. 5분 생존 좋아. 아직까지 뭐 여유 많죠? 변신 한번 해보자. 이제 뭐야, 이제 변신하러 가자. 닌겐들한테 정의구현 갈 때 됐다. 마지막 알파벳은 바로 여기에 돌고래 비켜. 헝그리 좋았어. 다 채웠죠? 이쑤시개로 자 고기 좀 빼준 다음에 다 먹으면은 변신! 전설이 더 커졌어. 덤벼라. 아, 쓰레기도 먹고 전부 다 먹는다 나는. 좋아. 일렬로 들어와서 일렬로 내 입에 들어오라고. 좋아. 골드러시까지 전부 다 먹는다. 다 덤벼. 자, 위쪽에 아까 안 먹어둔 거 다 먹고 새도 먹고. 좋아. 6분 돌파. 들어가 들어가. 아, 뭐야. 아, 커져서 못 들어가잖아. 안돼 안돼 안돼. 빨리 빨리 빨리. 좋았어. 후손 먹고. 이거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 작아졌어. 아, 이게 너무 지금 커지다 보니까. 자, 한 번 더 먹자. 두 번 변신 간다. 전설이기 때문에 한 번으로 끝낼 순 없지. 오, 잠깐만. 뭐야 이거. 친구야 뭐해. 야, 네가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우리는 멸종됐다고. 나는 참교육하러 왔다고 치지만 너는 지금 여기 왜 있어? 아니, 메갈로돈이 지금 북극해에 왜 있는 거야? 안 되겠다. 자, 알파벳도 먹어야죠. 좋아. 다 먹고 이것도 먹는다. 좋아. 잼도 하나 먹어주시고 알파벳도 채워야지. 좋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얘를 한번 먹어 치워봐야 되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유도 미사일을 쏘기 때문에. 좋아서 퉁퉁한 고기들 먹으면서 여기는 막혔죠? 역시나 최상위 상어다 보니까 뭐 7분까지도 사뿐하구만. 좋아. 닌겐들 다 먹는다. 덤벼라. 조심하고 조심하고. 좋아. 기레가 많기 때문에 무조건 돌진할 수가 없어요. 난이도가 좀 있는 맵이다 보니까 기레 조심하고. 좋아. 사고사고 빠져나온 다음에 돌고래 엉덩이 때리기. 좋아. 한 방 나오는 폭발물들이 많다 보니까 조심을 좀 해주시면서 여기 위쪽에 한 번 더 가보죠. 미안해 후손아. 후손 다 때려 먹고. 저거는 지금 못 먹는 것 같은데 저 조심. 아, 안돼, 위험하다 위험하다. 피가 없어 피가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피 채우고 올라간다. 좋았어. 이거만 먹고 빠진다. 나는 길이기 때문에 메갈로돈도 컨트롤할 수 있지. 조심하고. 좋았어. 이걸 먹고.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여기. 알파벳 먹어야 되는데 지도 한 번 더 확인한 다음에 N을 한 번 더 먹는다. 아, 잠깐만. 왜 여기에 이게 있어. 자, 이거 먹고. 좋아. 피 채우고. 자, 위쪽에 하나 또 있죠. 좋아. 저기 가면서 골드러시 때 올라간다. 닌겐들아 덤벼라. 여기서 마을 차리고 난리 났구만. 여기는 원래 내 마을이라고. 와유도 하나 먹으면서 두 개 남았죠.
질주하면서 피가 별로 없는데 불안하다. 불안해, 불안해. <laughs> 잠깐만. 불안하다. 새 먹자, 새. 새들아 미안하다. 전설이 돌아왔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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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고기 어디 갔어? 잠깐만, 고기 어디 갔어? 고기 하나 먹고 해파리 먹고 버텨야 된다. 잠깐만, 맵 보고 안 간 곳으로 가서 좋아, 먹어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위험하다. 지금 죽었어, 지금 죽었어. 참교육이 아직 안 끝났다. 참교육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난 살아나겠어. 살아난다, 살아난다. 전설은 살아나는 거야. 전설은 살아나는 것이다. 다 먹어, 먹어, 먹어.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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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좋아, 살아난다, 살아난다. 나는 전설이기 때문이지. 덤벼라. 알파벳 한번 확인해 주시고, 좋아. 피를 만피로 채워주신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전향. 좋아. 전설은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지. 아, 다 먹어. 90, 80배 좋아. 덤벼라. 오늘 애기들 전부 다 좋아. 굉장해요. 두 번 좋습니다. 한 판에 두 번이라니. 이게 가능한가? 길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다 먹어치운다. 아! 좋았어. 자, 폭발물도 먹어치운다. 다 덤벼, 다 덤벼. 헝그리가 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끝나면 조심해야죠. 저 조심하고 후손 먹고 좋아. 10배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올라가 주시면서 점프하고 위쪽 거 야금야금 먹고 H 먹고 좋아. 하나 남았어. 여기서는 맵을 한번 확인해 본 다음에, 자, 어딨어? 한 개 어딨어? 한 개 어디냐? 아, 저쪽에 있네. 돌아간다. 돌아가자. 배 채우면서 돌아가야 돼. 위험해. 두 번 변신하고 끝낸다. 두 번 변신하러 가자. 조심하고, 조심 조심. 우리 닌겐들 다 잡아먹고, 좋아. 우리 잔챙이들도 먹어주시면서 끝까지 질주 안 돼. 폭발물 조심해야죠. 한 방 나면 큰일 납니다. 위쪽으로 가볼까? 위쪽에 사람이 있나? 조심해야죠. 자, 연결 한 번도 안 하고 9분 50초 생존 좋습니다. 여기가 다 먹었지. 빨리 밑으로 간다. 밑으로. 살아남아야 돼. 폭발물 조심하고요. 조심해. 위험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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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고기 어디서? 고기, 고기. 좋았어. 해파리 먹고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고기 젠됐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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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입에 들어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새 먹자. 아, 정확히 10분 생존하고 여기서 끝낼 수 없지. 왜냐? 길이 메갈로돈이기 때문이다. 몰래몰래 헤쳐나가서, 아, 이쪽으로 들어왔으면 살았네. 아, 무료 연결 안 하고 깰 수 있었는데. 요거 먹을 수 있나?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요거 한번 먹어보자. 상자 먹을 수 있나? 못 먹네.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서, 아, 요번에 점수가 좀 낮게 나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두 번 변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부 다 먹고, 저 골드러시 유있죠? 좋았어. 한 번 더 헝그리다. 내가 돌아온 이유가 궁금하지. 배가 고파서 돌아왔다. 아, 멸종하니까 배가 너무 고프더라고. 다 먹어준다. 아, 돌고래 먹고 전부 다 먹을 수 있지. 이렇게 되면 덤벼 덤벼. 아, 닌겐 먹고 닌겐이 만든 것도 먹어야지. 친구도 먹는다. 전설의 메갈로돈 먹고, 아까 우주선 폭발시키러 가야죠. 우주선 터트리러 간다. 우주선 어딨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잠수정 이제 터트려버린다. 좋았어.
전부 다 터트릴 수 있다. 나는 커졌기 때문에 이제 커지면 흥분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상어나 인간이나 커지면 흥분하기랑 마찬가지. 좋아. 터트려버리면서 큰 잠수정 하나 터트렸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다 먹고. 아, 이거 뭐야. 결국에는 우리 전설의 메갈로돈도 우리 인간의 닌겐 앞에서 무릎 꿇어버리면서 일단은 점수가 최고 점수에는 좀 못 미치긴 하지만 그래도 연결하지 않고 일단 10분까지 생존을 해서 골드를 꽤나 많이 획득을 했죠. 일단 두 번째 북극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가장 마지막 지역인 아라비아해 같은 경우는 여기도 또 굉장한 많은 먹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전부 다 강화를 풀로 한 상태로 좀 더 강해진 메갈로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